머루다육이, 예, 안녕하세요. 머루다육이에요. 머루다육이 오늘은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이 화분은 그 전에 제가 이쁜 화분 몇 개 사가지고 여기 이름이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갈이 뭐 다 웬만하면 다 아시죠? 그런데 이제 제가 하는 거는 항상 이렇게 화산석을 요주고, 다음에 이제 제가 혼합했던 흙을 이렇게 연거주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양제도 이렇게 좀 몇 개 요주고 해서 오늘은 이게 마리아금입니다. 돌기 마리아. 새끼가 치고 또 여기 옆에 어디 보면 또 새끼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보시고 좀 안 딴 게 있어서 이것도 말라지니까 따는 게 좋겠네요. 아이고, 옆에 찢어졌어. 오늘은 흙놀이 분갈이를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이어나 볼게요. 이러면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흙이 잘 안에 잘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좀 쳐주면 단단해집니다. 흙이 제대로 이렇게 안착이 됩니다. 그래서 뿌리에 영양도 더 가고, 카메라를 건드렸네. 해서 안착이 되도록 이렇게 잘 해주고, 이건 백마사입니다. 오늘 몇 개를 분갈이를 하려고 맘 먹고 지금 자, 어떠신지 예쁘죠? 이렇게 하나를 끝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화분, 낙엽 화분인데요. 이것도 화분이 참 예쁩니다. 제가 구입을 4개를 해가지고 작은 창을 심어놨다가 이번에 다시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꺼냈습니다. 화산석 같이 이렇게 이어주고, 또 같이 이렇게 섞은 흙을 이렇게 이어주고, 어느 정도 이렇게 차면 또 영양제도 좀 이어주고, 이거는 아렘입니다. 아렘. 손톱이 아주 예쁩니다.
흙을 좀 더 채우기로 합니다. 이렇게 채워진 흙을 다시 판판하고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쳐줍니다. 그리고 또 이 옆에 안에 이파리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잘 봐줍니다. 그 다음에 백마사를 올려놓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잘 됐습니다. 이거는 아렐이라고 창입니다. 우선 이걸 20년도에 식재한 걸 갖다가 오늘 새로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어떠십니까? 이쁘죠? 아주 손톱이 아주 빼쪽빼쪽하니 엄청 예쁩니다. 다음에 제가 또 해야 할 것은 또 이 화분을 가져왔습니다. 또 이 화분에다 또 이쁜 거를 올려놓겠습니다. 화산석을 뿌려주고 혼합을 올려줍니다.
다음에는 피망창이라고 있는 창입니다. 이것도 피망창인데 아가들이 지금 두 개가 두 쌍이 이렇게 나가지고 있는데 제가 더 넓은 곳에다가 식재하기 위해서 뜯었습니다. 자, 또 오늘 또 비행기가 우리 캠핑장에는 비행기가 또 오늘 또 어김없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날씨도 좋고 바람이 좀 산들산들 부는데 엄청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흙을 다 이파리에 있는 흙을 이렇게 제거해야 얘들이 아파하지를 않습니다. 이거를 제거 안 하면 그 이파리 안에서 얘들이 몸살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심습니다. 이것도 이제 백마사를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
이제는 비행기 소리도 그렇게 뭐 응? 그러려니 하면서 하니까 뭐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떠신지요? 희망입니다. 희망차. 예쁘죠? 이렇게 오늘도 분갈이를 여러분들과 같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것도 보시고 이제 이것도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어떠신지요? 좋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은 머루다육이 분갈이를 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